네, 안녕하세요. 투맨 중국어 대표 강사 이준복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 일 HSK 오 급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전체적인 난이도는 좀 어려웠다라는 평도 있는데요. 어려운 문제가 조금 섞여 있어서 그렇지 뭐 합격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전체적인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올라가진 않았다고 봅니다. 자, 우리 한번 듣기부터 볼게요. 자, 듣기 부분 난이도 뭐 쉬운 부분이었죠. 답이 그대로 들리는 게 많았는데요. 스무 문제 가운데 거의 열일곱 문제는 그대로 답이 들렸고요. 일부 표현이 바뀐 경우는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칠판에 있는 것처럼 문장 듣기에서는 前方道路施工请绕行 앞에 도로가 공사 중이니 돌아가세요 라는 표현이 나오고서 답이 前方道路不通이라고 좀 바뀐 경우, 뭐 예를 들어서 缺乏经验 경험이 부족하다 그래놓고서 답은 经验不足 좀 다른 표현이 나왔었죠. 또 뭐 그런 식으로 뭐 嗓子疼 목이 아프다라고 하고서 답은 嗓子不舒服 뭐 이런 식의 표현 바꾸는 경우는 흔히 있는 거니까 여러분이 단어 공부하면서 비슷한 표현들 같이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끝까지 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뭐 칠 번 문제가 八点一刻集合八点半出发 이렇게 나왔었죠. 여덟 시 십오 분에 집합해서 여덟 시 반에 출발한다. 보기 중에는 여덟 시 십오 분, 여덟 시 반이 다 있었어요. 자, 그래서 문제를 들어봐야 됐습니다. 什么时候集合? 정답은 八点三十分, 아, 아니죠. 八点十五分 이라고 되어 있는 게 답이었네요. 자, 듣기 부분 대화형도 문제가 어렵진 않았습니다. 원래 쉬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난이도는 별 다섯 개에서 두 개 반 정도 됩니다. 음, 특히 이제 좀 어렵다 싶은 것들도요, 여러분이, 그죠? 어, 단어를 조금 더 들여다보는 그런 공부를 하시면은 쉽게 풀렸을 것 같아요. 이십구 번은 에이비씨디 보시면서 의사 나오고, 뭐 알러지 나오고, 피부, 뭐 이런 거 나오니까 피부과 의사 얘기인가 하는데요. 여러분이 많은 부분들이 男的挂了普通号 이 표현을 보고서 그냥 몰라 하고 지나가 버리십니다. 그러면 안 되죠. 挂号라는 말은 오 급 단어예요. 접수하다고요. 挂了普通号 이건 뭐겠어요? 유출해서 일반 접수하다. 뭐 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돼요? 아, 일반 접수가 있고 특별 접수가 있나 보다. 그래야지 잘 들립니다. 뭐라 그랬어요? 자, 남자가 我要挂专家号 이렇게 말했었죠. 저는 뭐 전문가 접수, 즉 특진, 특별 접수를 하려고요 라고 했죠. 对不起，周末没有专家坐诊. 많은 분들이 对不起 미안해요. 周末没有 주말에는 없어요. 요것만 보고서 정답 B번을 고르시는데 정답이 아니라 오답이죠. 뒤에 뭐 나옵니까? 那帮我挂普通号吧. 그럼 그냥 일반 접수해 주세요. 정답 그래서 D번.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됐습니다. 자, 듣기 이 부분에 서술형 문제가 있는데요. 가장 난이도가 원래도 높아요. 기본 별 세 개입니다.
이번 시험에서도 난이도는 꽤 높았는데요. 특히 우리 오 급 필수 단어가 아닌 게 답으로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가장 대표적인 게 지금 삼십칠 번에 D번이 답이었는데요. 埋头答题. 埋头는요, 머리를 어, 묻다, 즉 코를 박고, 그죠? 몰두해서 뭐뭐 하다, 집중해서 뭐뭐 하다고요. 埋头学习, 집중해서 공부하다처럼 埋头答题는 집중해서 문제 풀다예요. 그런데 埋头가 필수 단어가 아니란 얘기예요. 심지어는 육 급 단어도 아닙니다. 어떻게 푸느냐? 자, 문제 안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大家赶紧埋头答题.埋头를 못 알아들어도 赶紧答题, 서둘러서 문제를 풀었다. 그리고 맥락상 앞부분에 어떤 얘기 나왔어요? 삼십육 번을 풀기 위해서라도 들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는데요. 어, 대답할 수 있는 시간은 십오 분인데 문제지에 백여 문제가 있더라. 문제양이 많다. 이런 내용이 위에 나왔었잖아요. 맥락을 이해했다라면은 자, 이렇게 시간은 부족하고 문제가 많으면 다들 어땠겠어요? 다들 그냥 시험을 포기했습니까? 그런 내용은 안 나오죠. 뒤에 합격자 얘기도 나오니까. 문제를 전체적으로 훑어봅니까? 자, 전체적으로 훑어본 게 아니라 뭐 했다고요? 서둘러서 문제를 풀었다. 赶紧만 알아들었어도 어, 대략적으로 훑어보는 전체 문제를 보, 볼 시간은 없었잖아요. 그렇다고 이름만 쓴 것도 아니었죠. 뭐라고요? 그래서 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몰두해서 답을 풀다. D번을 고를 가능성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듣기 삼 부분 좀 어려운 문제일수록 너무 단어에 몰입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이야기 흐름 파악하는 것, 그리고 내가 아는 단어를 정확하게 공부해 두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독해일 부분으로 갈게요. 독해일 부분 빈칸 채우기 부분인데요. 뭐 난이도는 별 세 개 정도, 음, 사실은 별 세 개에 반 정도는 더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오십칠 번에서 육십 번에 空气洗手, 공기로 손을 씻는 이야기 이런 게 나왔는데요. 거기에서 나왔던 凭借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凭借라는 단어는 사실 HSK 필수 단어, 육 급 단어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답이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이런 게 답이 나오지? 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오 급 단어 凭이 있고 삼 급 단어 借가 있습니다. 凭은 의존하다, 借는 빌리다. 무엇에 의존하고 무엇에 힘을 빌려서 이렇게 여러분이 글자 凭과 借를 안다라면은 凭借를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어서 필수 단어에 안 넣어놨을 뿐 당연히 이거는 중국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필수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 너무 기계적으로 공부하지 마시고요. 글자도 공부하시고 그걸 통해서 단어를 확장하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하고 있죠. 자, 动机라는 말은 육 급 필수 단어였기 때문에 사실 이게 오 급에 나온 것도 조금은 어, 놀라운 일이긴 했어요. 하지만 우리 한국인 입장에서는 동기, 동기가 뭐냐 워낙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 어려운 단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죠.
자, 지나가겠습니다. 또, 네, 독해 이 부분은 원래 난이도가 조금 높은 부분인데요. 음, 이번에도 역시 비슷한 수준으로 뭐 한 별 세 개 정도의 난이도로 나왔습니다. 덩종시아라는 중국 그 공산당 초기 지도자 중에 한 명인데 이 사람에 관련된 짧은 이야기도 나왔고요. 中国最早的幼儿园, 중국 최초의 유치원 이야기도 나왔죠. 穿着要得体, 옷차림이 잘 갖춰져야 된다라는 이야기. 气温高花香浓, 기온이 높으면 꽃향기도 짙어진다 라는 어떤 씻고랑 관련돼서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事后诸葛亮 관용 표현인데요. 우리말의 사후 약방문 이런 말이죠. 일 다 끝나고 나서 뭐 제갈량이 있어봐야 소용없다라는 그런 식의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다섯 문제가 있었는데요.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독해 삼 부분 보겠습니다. 독해 삼 부분은 예전에는 이야기 문제가 더 비중이 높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야기보다는 설명문, 또 주장하는 문장, 이러한 설명문과 주제문의 비중이 늘고 있습니다. 칠십일 번, 칠십사 번을 봐도요. 하이론이라는 주인공의 그죠, 이야기가 나오다가 뒤에 피그말리옹效应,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어떤 그런 그 설명과 연결됩니다. 칭찬의 중요성을 말하는 이야기에다가 설명이 붙어진 그런 순수한 설, 순수한 이야기가 아닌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네요. 칠십오 번, 칠십팔 번은 순수한 이야기이긴 했어요. 한션이라는 주인공이创意广告, 창의성 있는 광고를 만드는, 사진에 보이는 뭐 해변에서 자외선 때문에 피부암에 걸리는 걸 막기 위해서 공익 광고를 하는데, 자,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파란색 건물을 만들고 그늘을 만든 다음에 그 그늘에서만 무선 와이파이를 제공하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죠. 자, 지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세 문제는 다 설명문이 나왔어요. 칠십구 번, 팔십이 번은 网上新产品的新主力客群老人, 인터넷의 새로운 어떤 소비자들이죠. 노인들이 인터넷 쇼핑의 새로운 구매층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팔십삼 번에서 팔십육 번은 팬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어, 大熊猫是不是猛兽, 맹수인가 아닌가. 그러면서 이제 실제로는 육식동물이기도 하다. 원래 육식동물이었고 아직도 작은 뭐 그 동물을 잡아먹는다. 이빨이 날카롭고, 어, 고기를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또 앞발로 내려치면 굉장히 파괴력이 강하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서 이 卖萌이라는 표현도 나왔죠. 卖 팔다, 萌 하면은 뭐 귀엽다는 얘기예요. 신조어죠. 그래서 뭐야, 귀여움을 판다. 팬더가 사람들에게 귀여움을 떨므로써 그것이 오히려 팬더가 살아남는, 팬더가 사랑받는 가장 큰 경쟁력이다. 이렇게 마무리됐죠.
자, 마지막 설명문은 耳虫效应에 대한 거였어요. 耳虫效应은요, 이거 우리말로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귓가에 계속 어떤 노래가 맴돌면서 입으로 따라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이제 설명하는 문장이었죠. 원인에 대한 얘기도 나왔었고요. 그것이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해결책은 뭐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장문으로 넘어갈게요. 장문 일 부분은요, 음, 단어의 문제라기보다는 단어 나열이긴 하지만 단어보다는 단어를 나열하려면은 문장 구조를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었죠. 자, 구십일 번은 了의 위치에 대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장 구조에서 조사 了가 동사 바로 뒤에 나올 때도 있고요. 또 문장 제일 끝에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디냐? 이런 문장의 구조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여기서는 了가 어디로 갑니까? 了는 이때는 养了很多宠物, 많은 반려동물을 키우다. 养了很多宠物 이게 맞겠죠. 왜냐하면은 어, 목적어에 뭔가 수식어가 있어서 그것을 강조할 때는 了가 앞으로 가야 되거든요. 만약에 그냥 뭐 애완동물 길렀다 라고 할 때는 养宠物了, 了가 뒤로 갈 수도 있습니다. 구십이 번은요. 어, 요거는 이제 역시 주술목의 기본 문장 구조에 수식어가 붙는 수식어에 대한 구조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수식어 중에서 우리가 이 的, 제가 미리 표시해 놨는데요. 이 的가 붙어 있으면 대부분은 명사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예외가 있죠. 바로 格外的, 이 경우가 예외입니다. 뜻은 특별히, 예외적으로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어요. 非常的라는 말도 마찬가지로 이 的를 붙여서 非常的多 이런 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的가 붙어있지만 이 的가 붙어있지만 요거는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아니라 뒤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말로서 格外的美, 그죠? 특별히 아름답다, 이러한 구조로 나왔습니다. 물론 주어는 있었죠. 뭐 什么什么的风景格外的美. 구십일 번도 마찬가지로 谁谁养了很多宠物, 그죠? 그 외에도 이제 연동문, 연속되는 동작을 나열하는 문제가 이번에 무려 세 문제나 출제가 됐고요. 보어 문제가 한 문제, 의문문의 문제가 한 문제, 맞자문의 문제가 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우리 항상 최신 기출문제 다루겠습니다. 자, 밑에 보겠습니다. 구십구 번에는 다섯 개의 단어를 주고서 문장을, 어, 이야기를 만들라라는 문제고요. 백 번은 그림을 보고서 이야기를 만들라라는 문제인데요. 여러분, 우리 그 투맨 에이치에스케이는 아시겠지만 저랑 우리 성룡쌤이 같이 강의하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 중국인 성룡쌤이 맡아서 강의해주고 계십니다. 어, 특히 성룡쌤이 이런, 어, 단어로 이야기 만들기, 그림 보고 이야기 만들기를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잘 강의해 주시는 걸로 유명하죠. 여러분들 오셔서 한번 어떻게 이것을 쉽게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공부하시면 좋겠네요. 자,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저와 함께, 어, 이번 오월 오급 에이치에스케이 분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투맨 에이치에스케이 대표 강사 이준복이었습니다.